안녕 여러분, 난 뚱이 언니. 난이 빠방. 우리 이마트에 왔어. 뚱이가 운동을 열심히 할 거여가지고 런닝화를 산다고 하네. 고! 우와! 우리 아들이 무서운 게 없는데 하나가 생겼다면 바로 에스컬레이터지. 거기 없어! 여기 있지! 뚱이야, 너가 원하는 런닝화가 뭐니?
없어.
아니, 런닝화 스타일을 얘기하라고.
아니, 딱 마음에 드는 게 없다고.
절로 가보자, 절로. 안쪽에. 로이, 들어와. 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니면 뉴발. 런닝화를 왜 사려고 하는 거지?
아니, 그냥 하나 있으려고.
하나 있으려고 런닝화를 사고 싶대. 이거 너무 귀엽다. 되게 높아. 완전 귀엽네.
애기들 건데도 되게 높은 게 나오네.
와.
우와.
로이 어때? 쇼핑. 그거?
이거?
난 별로.
이모도 별로. 아, 이런 거 완전 귀엽다.
그니까. 왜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아니.
이거 아니래. 자, 이건 어때? 이거?
우와, 공룡, 공룡.
공룡 아니에요. 몬스터. 이거 어때?
저거?
요거? 요거?
이거?
자, 여러분들. 저놈의 새끼가 도대체 어딜 가려고 하는지 한번 보시죠.
우와, 우와, 여기 뭐야? 로이, 로이!
로이야, 엄마 지갑 없는데? 나 지갑 없어? 나 없어. 나는 정말 너무너무 황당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우와.
아, 진짜 그래가지고 집에 가지고 가기도 싫어. 아주 그냥.
아니, 어디서 32,000원짜리 산 거야?
이거 엄마 들고 있을게. 타봐. 요렇게 들고 있는다? 대박이야. 한 손에 이렇게 쥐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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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타봐, 로이. 타.
오.
타.
오.
자, 여기 타봐. 엄마 해줄게. 일로 와봐. 아니, 요거 타봐. 로이 잡아. 로이 잡아야지. 오. 뭐지? 안 돼. 아니야. 삐. 오늘 삐. 삐.
가자, 로이.
로이 자동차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삐. 가자.
가자.
갖다 놔. 아니야, 아니야. 그거 갖다 놔. 집에 있네, 이거. 똑같네.
뜯지 마.
이거 집에 있어. 넣어놔. 맨날 내 레파토리. 이거 집에 있는 건데?
이거 집에 있는데?
아, 이거 집에 있네. 이거 빨리 넣어놔, 이거. 어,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어, 집에 있다고. 아이.
아, 잘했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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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있어. 집에 있다고. 옳지.
그렇지. 갑자기 정리한다고?
아, 진짜.
아니, 여기 왜 들어와?
아, 진짜 피곤하네. 아, 진짜. 안 돼.
아니야, 너 그거 있는데 왜?
그, 있어, 있어, 있어. 로이야, 일로 와봐.
색깔 골라봐, 로이가.
엄마는 지금 답을 정해놓고. 로이야, 이거 중에. 자.
로이가 지금.
이거 중에 선택해.
아.
오케이. 고!
오케이.
삐하러 가자. 삐! 삐! 아니야, 지금 이거밖에 안 된대. 가자. 어, 안 된대, 안 된대. 안 돼. 자. 아니, 안 된대, 그거는. 지금 이것만 된대. 들어. 이거 안 할 거야? 와우.
아, 이거 왜 이렇게.
뽀얗지?
좀 닦아봐.
그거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그게 지금 아니잖아.
우와, 이거 뭐야?
요게 진짜 여러분들, 그 포켓, 지금은 안 돼.
신기하다. 우와. 오.
한번 눌러보고만 와.
뭘 눌러, 뭘.
옳지. 됐다. 가자.
됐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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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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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로이야.
나의 육아의 목표는 이거였거든. 아이가 엄마가 보이지 않더라도 당황해하지 않고 울지 않고 그러려면 애착 형성이 잘 돼야 되잖아? 난 그걸 바랬는데 그게 너무 잘 됐나 봐. 내가 그 애착 형성 때문에 모유수유를 했는데 이거 봐. 엄마 안 들어가도 아주 그냥.
아, 로이.
엄마 갈게. 안녕. 나 지금 결국에 뚱이의 품 안으로.
안녕. 다시 만나.
야, 여기서 내려놓으면 또 여기 들어갈 텐데.
아니야, 아니야.
아크 사러 가자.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문로이 잡아라. 문로이 잡아라. 잡아라. 문로이 잡아라. 안 돼. 지정신이 아니고 마이. 우리 게 아니야. 아크, 아크, 아크집, 고고. 아크. 아, 진짜. 진짜 지방울만,
조짐이 안 좋다.
조짐이 안 좋다. 이건 응아하는 것 같은데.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고고. 이모 잡아, 로이야. 이모 잡아. 이모 잡아. 어머. 어머, 어머. 아, 쉽지 않구만. 뚱, 아크. 이게 환장하지요.
대박.
진짜 창피한 짓 다 한다니까 아주 그냥. 막 아이스크림 사달라고 <laughs> 여기서 시위하고 있고. 로이야, 이거 먹고 싶어요?
응.
그래서 엄마가 샀어. 엄마가 샀어. 예. 나 샀다고. 지금 말이 안 통해요, 여러분. 이러다 한번 자빠지지.
나 화장실 가서 소좀.
감사합니다.
롤은 4개 안에 넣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로이야, 여기 있네. 우와. 뚱이 어디 갔어? 아, 이거 뚱이 어디 갔지? 뚱이 화장실 갔대. 일로 와. 가자. 뚱이 찾으러 가자.
가자.
이거를 받았는데 받자마자 막 뚱아, 뚱아. 가자. 집에 가서 먹자.
똑바로 들어. 이것도 들어.
Go go. 로이 go go.
그치?
뚱이가 아파요, 여러분. 로이는 쌩쌩해요. 여러분, 자, 우리 진짜 조금밖에 안 있었던 것 같은데 힘드네요.
아, 이거 안 보이게.
일단은 그 신발 사려고 했던 거 런닝화는 예쁜 게 없어서 사지 못하였고, 아이스크림은 샀고, 자, 이것만 해도 수확했다.
아, 그래. 오늘 <laughs> 하나, 둘, 셋.
둘, 셋, 끝!